안녕하세요. 쌈무이님 방송 애청자입니다. 저는 평소에 자동차나 비행기, 모형 철도 등을 수집하는 그런 취미를 가진 학생입니다. 전 2년 전에 우연히 풍물시장에서 오래된 모형차 하나를 저렴한 값에 사게 되었습니다. 이름은 토미카로 싼 가격에 잘 샀다는 생각에 기분이 무척 좋았었죠. 그런데 그 이후로 언제부턴가 시도 때도 없이 속이 좋지가 않고 머리가 아파왔습니다. 평소에 저는 잔병치레를 한다거나 감기에도 잘 걸리지 않는 건강한 체질이었는데 말이죠. 잠을 자려고 누우면 생전 겪어보지 않았던 가위에 시달렸고 공부도 나름 열심히 했지만 성적이 평소보다도 더 좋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가족들은 여행을 가고 당시 고2였던 저는 집에 남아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집에 혼자 있으니까 왠지 더 오싹한 느낌이 들더군요. 전 집안의 모든 불을 켜둔 후에야 겨우 잠이 들 수가 있었습니다. TV를 켜고 그 소리를 들으며 잠이 들었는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면 TV와 집안 곳곳의 조명들이 꺼져 있는 겁니다. 집에는 저 혼자뿐이었고 TV는 취침 예약 같은 것도 해두질 않았습니다. 집안의 조명은 버튼을 눌러야만 꺼지는데 그렇다면 제가 잠든 후에 누군가 TV와 조명을 껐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결국 저는 풍물시장에서 샀던 장난감 차를 분해해서 버렸습니다. 그 후로도 가끔 풍물시장 구경을 가지만 중고 물품은 되도록이면 사지 않으려고 합니다. 기분 탓인지 정말 그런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시장을 지나다 보면 음침하고 꺼림칙한 곳이 종종 보이더군요. 시장 근처에는 점집이 철거된 터도 있어서 괜히 더 으스스하곤 합니다. 역시 중고 물건은 함부로 사는 게 아닌가 봅니다.